까꿍 안녕하세요. YG'STORY 양군입니다. 오늘은 제가 천연 발비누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택배 상자에 이렇게 왔고요. 간단한 사용 설명 소개고요. 이렇게 뽁뽁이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비누가 하나, 둘, 셋. 그리고 비누, 자석식 비누 홀더입니다. 비누 거품망이 되겠습니다. 여기 다시 찾은 나, 브랜드명이 적혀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시 찾은 나, 이렇게 쓰여 있고요. 편안한 색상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케이스 채로 쓸 수 있도록 비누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들어 있고요. 네, 요거는 뭐 간단한 제품 소개 종이가 들어 있습니다. 양구는 레프리 활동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발을 많이 씁니다. 발 관리가 특히 더 중요한데요. 이렇게 스터드가 달려있는 축구화를 신고 최소한 뭐 20분 이상씩은 계속 뛰어다녀야 되기 때문에 발이 피로합니다. 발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축구화를 벗고 깨끗하게 세족을 해줘야 됩니다.